올해 초에 교보문고에서 사진 하나를 보여드렸는데 베스트셀러가 열다섯 권이 있는데 백 권을 빼고는 다 주식과 관련된 얘기가 가득한 것을 보면서 충격이 됐어요. 바로 이런 주식 열풍의 시대 속에서 과연 어떠한 성경적 경제 원리를 가지고 살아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찾고자 하는데, 우리는 일확천금이 아니라 일로자족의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일확천금이라는 것은 힘들지 않고 한 번에 많은 돈을 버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하루하루 땀을 흘리면서 있는 거에 감사하고 자족하는 것, 그것을 저는 일로자족이라고 만들어 봤어요. 하지만 이 세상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해야지만 행복할 수 있다라고 끊임없이 거짓 메시지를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미디어는 한말모 시대에 걸맞는 고급 자동차, 해외 여행, 주거 환경들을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비교의식 속에서 노후에 대한 자녀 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다단계나 주식 같은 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엇보다 성경은 우리에게 쉽고 빠르게 부자가 되려 하려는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뜨립니다. 성경은요, 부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물질에 집착할 때 유혹과 멸망에 빠지게 되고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사랑한다고 해서 복이라는 것이 수학 공식처럼 그대로 적용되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복받고 만사 형통하려는 그런 기복주의로 흐를 수밖에 없어요. 구약에서는 복의 개념이 물질적 개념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이 신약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복된 삶이라고, 더 나아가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소망하는 것은 일확천금을 부추기는 시대 가운데 있지만 하루하루 땀 흘리면서 재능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땅 위에서의 과시가 아니라 하늘에 쌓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물질적인 복에만 가치를 두면서 이 땅의 삶에만 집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명품은 그 특성이 비쌀수록 사람들이 더 가치를 두거든요. 몇 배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소비자들, 엠지 세대들이 더 많이 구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문화 현상을 flex라고 해요. 부나 귀중품을 과시한다라는 것이에요. 어렵게 구입했으니까 티를 내고 남에게 인정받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없는 고아의 영을 가진 사람들은요, 외모와 소유에 과시하려고 자기를 바꿔 나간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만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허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가르침의 사십사 퍼센트가 재정과 관련된 얘기예요. 너희는 이 땅에만 목숨 걸지 말고 하늘에 쌓아둘 것을 가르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늘에 쌓는 것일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요, 복음을 위해서 가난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그들을 돌보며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걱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길 소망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풍족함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풍족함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교만함이 없도록 겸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일삼도 아니하니. 우리는 물질이 적건 많던 간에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하는 것은 남의 시선이 아니라 하늘을 향하여 쌓는 지혜로운 삶이 넘쳐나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